안녕하세요. 4차원이 왔습니다. 오늘은 로또 1050회차 월요일 거 자동 예상수 올려드리면서 스피드 20장 긁겠습니다. 그리고 어저께 일요일 거에다가 5,000원짜리 2장 맞은 거 올렸습니다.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다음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하다 보면 잘 나오겠죠. 이제는 스피드를 20장을 긁겠습니다. 지금서부터는요. 자, 긁겠습니다. 또 50회차 수요일 것도 또 자동 예상수 뭐야 올려드리면서 저것도 할게요. 스피드도. 오늘은 5자가 행운의 숫자인가 봐요. 5자만 계속 나오네요. 1000원짜리가. 계속 1000원짜리만 나오네요.
오늘은 1,000원짜리만 계속 나오네요. 1,000원짜리만 나와요. 5,000원짜리 한 장 나왔네요. 여기 5,000원짜리요. 3자. 자, 봅시다. 5,000원짜리 한 장이요. 1,000원짜리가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장 됐네요.
자, 수요일날 다시 또 로또 1050회차 자동 예상수랑 올려드리면서 스피드 20장 긁겠습니다. 자, 좋은 일들 생기길 바랍니다.